권영진 대구시장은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경제 위기 극복과 포스트 코로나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경영안정자금 지원 규모를 일조 원 늘려 전국 최대인 총 이조 이천억 원의 규모로 확대 공급하고, 중소기업의 거래 피해로 인한 연쇄 도산을 방지하기 위한 매출 채권 보험 인수 규모를 기존보다 두 배 늘린 이천육백억 원 규모로 지원합니다. 경영안정자금 지원은 지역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이 시중은행의 운전자금을 저리로 융자받을 수 있도록 대구시가 추천하고 대출이자의 일부를 지원하는 것으로 대출 금액과 우대 여부에 따라 일 점 삼에서 이 점 이 퍼센트로 대출이자를 일 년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긴급 경영안전자금은 이천억 원으로 확대 편성해 이 차 보전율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특별 우대 적용해 지원합니다. 특히 대구시가 이번 경영안정자금 확대 편성으로 지역 중견기업에도 삼천억 원 규모의 자금을 배정해 신규 지원합니다. 한편 코로나십구의 경제적인 충격으로 중견기업의 경우에도 생산 차질, 소재 부품, 수급 우려, 수출 마케팅 위축 등으로 기업 활동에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으나 중견기업은 산업은행, 수출입은행 등 일부 금융기관에서 제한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을 뿐 정부와 지자체의 각종 금융지원 대상에서 대부분 제외돼 있습니다.